자, 이천십오 학년도 수능 한국사 오 번 문제입니다. 어, 다음과 같은 대화를 나눴을 당시의 사회 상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되었습니다. 우리 수능은 이렇게, 어, 부정어에다가 밑줄을 그어주기 때문에, 어, 공무원에서는 볼 수 없는 모습이죠. 음, 이렇게 좀 힌, 저, 헷갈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그림 문제예요. 이런 문제 당연히 공무원에서는 볼 수 없죠. 삽화가 이렇게 멋있게 그려져 있는 그림은 더더군다나 볼 수가 없습니다. 음. 어, 여기서 우리는 그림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내용만 파악할 겁니다. 내용만. 자, 첫째, 서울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몇백 년 동안 벼슬길이 제한되어 있었는데 보니까 근래에는, 근래에는 승문원의 청요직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누가요? 서울이요. 그럼 서울은 이미 허통이 된 거죠. 서울에 허통이 이루어진 게 언제입니까? 이거 우리 정조 때, 영정조 때 지나면서 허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 적어도 정조 이후구나 라는 거 파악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런데 보니까 우리 중인은 여전히 차별을 받고 있죠. 그래서 여럿이 모여가서 원통함을 호소하자입니다. 아마도 이거는, 어, 천팔백오십일 년에 있었던, 어, 철종 때 있었던 상원 과방 자료에 나온 내용을 응용해서 나온 자료인 것 같아요. 중인은 여전히 차별받아. 신분제가 폐지가 됐나요? 안 됐죠. 그죠? 우리 중인에 대한, 어, 임용차별이 제한돼, 더 풀어지는 게 천팔백팔십이 년 고종의 조서에 의한 거였거든요. 따라서 정조 때부터 적어도 고종 때까지의 상을 묻는 거. 요 당시의 상황으로 찾을, 찾을 수 있는 게 아닌 것을 고르면 되는 겁니다. 자, 선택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첫째, 경제적으로 몰락한 양반이 늘었다 돼 있는데 어, 당연하죠. 조선 후기에는 몰락 양반이 늘었습니다. 노비제가 법적으로 폐지되었다. 오케이. 법적 폐지는요, 천팔백구십사 년 언제? 갑오개혁 때리죠. 갑오개혁 때 가서야 법적 폐지가 되기 때문에, 아니, 노비제도 없어졌는데 중인차별 하겠어요? 이것도 당연히 아니겠죠. 그러면 그러니까 중인차별은 갑오개혁보다 전의 모습을 보여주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 되겠죠. 자, 정감록 등의 예언서, 정씨가 왕이 된다, 뭐 이런 거 유행한다 그랬고, 비기도 참. 서당교육 확대로 서민들의 의식 수준 높아진다. 뭐 당연한 보편적인 얘기고요. 족보를 위조하여 신분 상승을 도모하는 우리 집 같은 그런 집들이 늘어난다 그랬어요. 오케이? 정답은 이 번 되겠죠. 어려운 문제 아니죠. 지금 자료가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이게 뭐야 싶겠지만 전반적으로 내용은 쉽습니다. 자, 위에 자료를 보시고서 서울과 지금 중인들에 대합니다. 중인에 대한 얘기입니다. 서울 호통은 이루어졌고, 그리고 중인은 아직까지 차별받고 있고 아직 신분제 폐지 전이구나 판단해 두시고 내용을 보시면서 그에 해당하는, 즉 신분제 폐지인 갑오개혁 이전 거라는 거 판단하시면 되는 문제죠. 됐나요? 자, 이상으로 오 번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